출제 비중이 매우 높았던 문제 세 번째는 요양보호와 생활지원편입니다. 이 중 신체활동은 내용이 많아서 따로 영상을 제작할 예정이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신체활동을 제외한 나머지 내용들로만 구성되어 있습니다. 문제풀이를 할 수 있는 시간을 삼 초 정도 드리고요. 이어 바로 설명을 합니다. 일 번 비언어적 의사소통 기법과 태도가 바르게 연결된 것은 일. 어조, 큰 소리로 이야기한다. 이. 얼굴 표정, 희미한 미소를 짓는다. 삼. 눈맞춤, 시선을 한 곳에 고정한다. 사. 자세, 대상자를 향해 약간 기울인 자세를 취한다. 오. 어조, 느린 목소리로 말한다. 큰 목소리 안 되죠? 크지 않는 목소리로 분명하면서도 온화하게 말해야 하고요. 이 얼굴 표정은 희미한 미소가 아니라 간간히 적절한 미소를 지어야 합니다. 눈맞춤은 한 곳에 고정하는 것이 아니고 적절한 시선의 움직임을 주어야 하고요. 자세는 대상자를 향해 약간 기울인 자세 좋습니다. 정답이고요. 오. 어조는 느린 목소리가 아니라 온화하고 적절한 말 속도가 필요합니다. 이백팔십이 쪽에 있는데 정답은 사 번입니다. 이 번 요양보호사의 공감적 대화로 옳은 것은 대상자, 전에 나를 돌본 요양보호사는 어디 갔어? 나한테 참 잘 해줬는데. 요양보호사 일. 제게 그런 말씀하시면 안 되죠. 이. 그렇게 말씀하시니 기분이 안 좋네요. 삼. 전에 있던 요양보호사가 참 잘 하셨나 봐요. 사. 그런 식으로 말하지 마세요. 오. 그렇게 그 보호사가 잘했으면 그분 모셔다 드릴까요? 공감과 관련해서는 시험 출제가 아주 잦은데요. 공감 반응을 골라낼 때는 상대의 기분이나 감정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화를 보면 대상자가 전에 나를 돌본 요양보호사는 어디 갔어? 나한테 참 잘 해줬다라고 그 기분을 표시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양보호사는 대상자의 이러한 감정을 반영해서 대화를 하시면 그것이 바로 공감적 대화인데요. 정답은 삼 번 전에 있던 요양보호사가 참 잘 하셨나 봐요입니다. 정답 삼 번이고요. 이백팔십육 쪽에 있는 내용입니다. 삼 번 다음 대화에서 요양보호사의 공감적 반응은 대상자, 아이고 여기저기 너무 아파. 갈수록 더 아픈 것 같아. 요양보호사 일. 진통제를 좀 드릴까요? 이. 그동안 잘 참으셨으니 조금만 더 참으세요. 삼. 그 연세에 아픈 건 당연한 거예요. 사. 아프시면 병원에 가서 치료받고 약 드셔야죠. 오. 건강하게 사셔야 하는데 많이 아프니 힘드시죠?
역시 공감 반응이네요. 대상자를 보면 너무 많이 아프다, 갈수록 더 아픈 것 같아 라고 기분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때 공감적 반응을 하기 위해서는 아프다라는 것을 알아주고 그에 따른 대답을 하면 되는데요. 대상자는 지금 갈수록 더 아파서 너무 힘들다, 아니면 너무 고통스럽다, 죽고 싶다, 안 아프고 싶다와 같은 그러한 감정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양보호사는 이와 같은 어르신의 감정이나 기분을 헤아려서 대답해 주면 되는데요. 정답 오 번 건강하게 사셔야 하는데 많이 아프시니 힘드시죠? 라고 대답하시면 그것이 공감적 반응입니다. 정답 오 번이고요. 역시 이백팔십육 쪽에 있습니다. 사 번 대상자가 옷 입는 것을 거부할 때 나전달법으로 옳은 것은 일. 제게 불만이 있으신가 봐요. 이. 내가 마음에 들지 않나요? 삼. 왜 옷을 입지 않죠? 사. 옷을 입지 않으시면 외출하지 않을 거예요. 오. 어르신이 옷을 갈아입지 않으려고 하니 제가 힘드네요. 의사소통에서 나전달법은 공감과 함께 항상 출제되는 내용입니다. 이 나전달법은 상대방의 행동과 그에 따른 나의 영향, 또 느낌, 바램 등을 찾아내셔야 하는데요. 문제에서 상대의 행동은 옷 입는 것을 거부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옷을 입는 것을 거부할 때 내가 받는 영향은 옷을 입혀드리기 위해서 시간이 너무 많이 지체된다거나 아니면 어떤 옷을 골라 드려야 할지 당황스럽다라든가 이러한 것들이 이제 영향이 되는 거고요. 그럴 때 느낌은 화가 난다라든가 아니면 힘들다, 또 그만두고 싶다, 이러한 것들이 있을 수 있는데 이 화난다라든가 그만두고 싶다와 같은 부정적인 감정은 생략을 하고요. 좀 더 유화적인 힘들다라는 표현을 하고요. 바램은 옷 좀 잘 갈아입어 줬으면 좋겠다 정도가 되겠죠. 그래서 찾아보면 어르신이 옷을 갈아입지 않으려고 하니는 어르신의 행동입니다. 그래서 제가 힘드네요 하고 영향과 느낌을 함께 표현했네요. 정답 오 번이고요. 이백팔십팔 쪽에 있습니다. 오 번 대상자와 대화 중 공감 형성을 위한 요양보호사의 반응은? 대상자, 나 요즘 너무 외롭고 힘들어. 영감께서 돌아가시기 전에는 늘 문단속과 잠자리를 보살펴 주었는데. 요양보호사 일. 스스로 문단속을 할 수 있지 않으세요? 이. 이제 돌아가셨으니까 그만 잊으세요. 삼. 생전에 할아버지가 자상한 분이셔서 그리우신가 봐요. 사. 제가 문단속을 했으니 무서워 마세요. 오. 그동안 보고 싶어도 잘 참으셨는데 조금 더 노력해 보세요.
역시 공감 문제입니다. 대상자는 돌아가신 영감님의 자상함을 현재 그리워하고 있음을 알 수 있죠. 그래서 너무 외롭고 힘들다고 표현을 하고 계십니다. 공감은 이 자상했던 영감님을 그리워하는 것을 요양보호사가 반응하는 것을 찾으시면 되는데요. 정답은 삼 번 생전에 할아버지가 자상한 분이셔서 그리우신가 봐요 라고 표현해준 요양보호사의 대답이 정답입니다. 이백구십일 쪽에 있습니다. 육 번 노인성 난청 대상자와 대화 중 올바른 의사소통 방법은 요양보호사 어르신 목욕하실 시간이에요. 대상자 뭐라고? 밥 먹었다고? 일. 고음으로 말한다. 이. 눈짓으로 신호를 주지 않는다. 삼. 옆에서 크게 말한다. 사. 귀에 대고 속삭이듯 말한다. 오. 입모양이 보이도록 크게 벌리며 정확하게 말한다. 노인성 난청 대상자와 의사소통하는 방법인데요. 의사소통 장애가 있는 경우에서 이 난청 대상자와 관련한 시험이 가장 많이 출제되고 있습니다. 귀가 잘 들리지 않음에도 다른 일에 집중하고 계시거나 고개를 숙이고 계신다면 요양보호사는 살짝 어깨를 두드리면서, 신체 접촉이죠. 두드리면서 내 입모양을 보라고 한 뒤에 밝은 방에서 입을 크게 벌리고 또박또박 천천히 말합니다. 그리고 잘 알아듣지 못한 경우라면 반복해서 설명을 해드려야 하는데요. 이때 몸짓이나 손짓을 사용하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예를 들면 밥을 먹자고 할 때 손동작으로 수저로 밥을 퍼서 입으로 가져가는 행동과 같은 것이 있죠. 그래서 문제를 보면 일. 고음 안 되고요. 이. 눈짓으로 신호 줘야겠죠. 내가 이야기를 시작했으니 내 입모양을 잘 보라고 눈짓으로 신호를 줍니다. 그리고 삼 번 옆에서 크게 말하는 것 아니죠. 대상자의 정면에서 적당한 목소리로 말을 해야 하고요. 사. 귀에 대고 속삭이듯 안 되죠. 오. 입모양이 보이도록 크게 벌리며 정확하게 말한다. 이것이 정답이네요. 이백구십삼 쪽에 있습니다. 칠 번 노인성 난청 대상자와 효과적인 의사소통 방법은 일. 빠른 속도로 말한다. 이. 대상자를 만지지 않는다. 삼. 고음으로 정확하게 말한다. 사. 표정과 몸짓을 사용하여 말한다. 오. 이야기는 되풀이하지 않는다.
다시 노인성 난청 대상자와 의사소통하는 방법입니다. 일. 빠른 속도 안 되죠? 말을 알아듣기 쉽도록 천천히 차분하게 말해야 하고요. 이. 대상자를 만지지 않는다. 어깨와 같이 터치 필요하다고 설명드렸습니다. 삼. 고음으로 정확하게 말한다. 정확하게 말하는 것은 좋은데 고음이 안 되죠? 적당한 목소리로 말해야 하고요. 사. 표정과 몸짓을 사용하여 말한다. 정답입니다. 밥을 먹으라고 할 때 수저를 사용하는 몸짓이나 아니면 세수를 해야 될 때 세수를 하는 시늉을 보이면 대상자는 훨씬 더 잘 알아듣게 됩니다. 오. 이야기는 되풀이하지 않는다. 알아듣지 못하면 되풀이해야겠죠. 정답 사 번이고요. 이백구십삼 쪽에 있습니다. 팔 번. 다음과 같은 의사소통 방법이 도움이 되는 대상자는 짧은 문장으로 천천히 이야기한다. 몸짓, 손짓을 이용해 천천히 이야기한다. 실물이나 그림을 이용하여 설명한다. 일. 치매장애 대상자. 이. 시각장애 대상자. 삼. 언어장애 대상자. 사. 청각장애 대상자. 오. 노인성 난청 대상자. 상황별 의사소통 문제가 나오면 우선에 실물이나 그림판을 이용해서 설명한다라는 것이 있다면 이는 치매장애 대상자와 언어장애 대상자에 해당하죠. 그래서 일 번과 삼 번이 정답이 될 수 있고요. 이 청각장애 대상자와 노인성 난청 대상자는 같은 말입니다. 그 다음에 살펴보면 짧은 문장으로 천천히 이야기해야 되는 것은 치매장애 대상자이죠. 그래서 정답이 일 번인데요. 이해력이나 또 주의 집중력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짧은 문장으로 천천히 이야기를 하고요. 몸짓이나 손짓을 이용해서 또 천천히 이야기를 합니다. 정답 일 번 치매장애 대상자이고요. 이백구십사 쪽에 있습니다. 구 번 보행이 불편한 대상자의 자기 개발을 위한 여가 활동으로 적합한 것은 일. 산책하기, 이. 그림 그리기, 삼. 텃밭 가꾸기, 사. 약수터 가기, 오. 손자녀 돌보기. 쉬운 문제였죠. 보행이 불편하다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지를 움직이는 여가 활동은 힘드시겠죠? 이 번 그림 그리기는 의자에 앉아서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정답이 됩니다. 정답 이 번 그림 그리기이고요. 이백구십구 쪽에 있습니다. 십 번 요양보호사가 제공한 서비스 내용을 기록하는 이유로 옳은 것은 일. 요양보호사의 능력평가, 이. 기록하는 습관 유지, 삼. 대상자의 건강 정진, 사. 요양보호 서비스의 연속성 유지, 오. 대상자의 가족에게 급여 청구.
요양보호사 기록 원칙이라든가 그 방법에 대해서는 시험에 자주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요양보호사가 제공한 서비스 내용을 기록하는 이유는 대상자를 위한 일이죠. 그렇기 때문에 요양보호사의 능력 평가라든가 기록하는 습관 유지 이런 것들은 정답이 될 수 없고요. 삼 번 대상자의 건강 정진은 의사나 다른 전문가가 하는 일이죠. 요양보호사는 현 상태의 유지가 최종 목표인데 현 상태의 유지를 위해서는 직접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사 번 요양보호 서비스의 연속성 유지, 이것이 정답이죠. 대상자에 관한 서비스 내용을 기록해 두면 갑자기 일을 그만두어도 그 기록을 보고 새로 들어온 요양보호사가 어르신의 상태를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바로 서비스가 가능합니다. 그것이 연속성입니다. 오. 대상자의 가족에게 급여 청구 아닙니다. 물론 요양보호사는 거짓 없이 기록을 해야 할 의무가 있고 그 기록을 통해서 청구를 하지만 이 청구 업무는 요양보호사의 일이 아니라 기관의 일입니다. 정답은 사 번이고요. 삼백칠 쪽에 있습니다. 십일 번 서비스 제공 시 요양보호사가 업무 내용을 기록하는 이유는 일. 사고 발생 시 법적 책임을 회피하기 위해, 이. 시설장과 관련 전문가에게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삼. 서비스 제공의 반복성을 유지하기 위해, 사. 대상자의 개인정보를 습득하기 위해, 오. 장기 요양 서비스 급여 비용을 절감하기 위해. 역시 기록과 관련한 문제네요. 일. 사고 발생 시 법적 책임 회피 안 되죠. 기록물이 법적 분쟁이 발생하면 잘잘못을 따질 때 중요한 자료는 되지만 회피의 목적으로 사용되어서는 안 되고요. 활동을 입증하는 자료로 사용이 됩니다. 이. 시설장과 관련 전문가에게 정보를 제공. 정답이죠. 장기요양기관에는 많은 사람들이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직접 서비스를 제공하는 요양보호사가 기록한 기록물에서 관련 전문가들은 많은 정보를 얻게 됩니다. 삼. 서비스 제공의 반복성 아니죠. 연속성 유지를 위해서 필요하고요. 사. 대상자의 개인정보 습득 아닙니다. 개인정보는 의사소통이나 욕구 평가 등을 통해서 이루어지는데 그것이 서비스와 관련된 개인정보만 습득을 하셔야 합니다. 오. 장기요양 서비스 급여 비용 절감 아니죠. 기록과 비용 절감은 무관합니다. 삼백칠 쪽에 있는 내용입니다.
이 번 요양보호사가 관찰한 내용을 올바르게 기록한 것은 일. 어르신이 평소보다 우유를 많이 섭취함. 이. 칠십 세 어르신의 피부 발적 있음. 삼. 칠월 칠일 오전 열 시경 방에서 삼백 씨씨 소변을 봄. 사. 얼마 전부터 엉덩이 왼쪽 오 센티미터 곱하기 팔 센티미터 욕창이 생김. 오. 오랜만에 점심 식사로 밥 한 그릇, 국 한 그릇을 다 드심. 기록의 원칙과 관련된 문제입니다. 기록은 사실을 있는 그대로 적으셔야 하고요. 또 육하 원칙을 바탕으로 서비스 과정과 결과를 정확하게 미루지 않고 공식화된 용어를 사용합니다. 또한 간단 명료하게 기록하고요. 구체적인 기록 등의 원칙이 있습니다. 일 번 어르신이 평소보다 우유를 많이 섭취함, 평소보다 많이와 같은 구체적이지 않은 표현을 하셔서는 안 되고요. 이. 칠십 세 어르신의 피부 발적 있음, 역시 피부 발적 상태가 어느 정도인지 구체적이지 않습니다. 삼. 칠월 칠일 오전 열 시경 방에서 삼백 씨씨 소변 봄, 매우 구체적이면서도 간단 명료합니다. 사. 얼마 전부터 엉덩이 왼쪽, 여기 얼마 전부터라는 말 사용하면 안 되고요. 오랜만에 마찬가지입니다. 정답 삼 번이고요. 삼백십팔 쪽에 기록의 원칙과 관련한 내용이 있습니다. 십삼 번 요양보호사가 업무 보고를 할 때 유의해야 할 사항은 일. 보고 내용이 중복되지 않도록 간결하게 보고한다. 이. 숫자나 표가 포함된 내용은 구두로 보고한다. 삼. 모든 보고는 문서로 보고한다. 사. 시간적 여유를 가지고 천천히 보고한다. 오. 주관적으로 판단하고 정확하게 작성하여 보고한다. 이번에는 업무 보고 문제입니다. 일. 보고 내용이 중복되지 않도록 간결하게 보고. 정답이죠. 업무 보고는 요양보호사에게 매우 중요한 업무 중 하나인데요. 요양보호의 기록의 목적이나 방법과 보고는 비슷합니다. 중복되지 않도록 간결하게 보고하고 기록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이. 숫자나 표가 포함된 내용은 구두 보고 아니죠. 서면 보고를 하셔야 하고요. 모든 보고는 문서로 보고 아닙니다. 보고의 종류는 구두 보고가 있고요. 그 다음에 서면 보고, 또 전산망 보고 세 가지가 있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서 보고 방법을 달리합니다. 사. 시간적 여유를 가지고 천천히 아니죠. 보고는 그때그때 신속하게 보고하는 것이 원칙이고요. 오. 주관적으로 판단 아닙니다. 객관적인 사실만을 정확하게 보고해야 합니다. 정답 일 번이고요. 삼백삼십칠 쪽에 있습니다.
십사 번 방문요양 서비스를 제공할 때 관리 책임자에게 신속하게 보고해야 하는 상황은 일. 현관문이 고장났을 때, 이. 체납 고지서를 발견했을 때, 삼. 근처에 사는 이웃이 방문했을 때, 사. 소포물을 열어달라고 부탁할 때, 오. 대상자의 고혈압 진단을 알게 되었을 때. 신속하게 보고해야 하는 사유로는 첫째, 위험한 상황이나 대상자의 상태 변화, 또 서비스를 추가하거나 변경이 필요할 때, 새로운 정보를 파악했을 때, 그 다음에 업무를 잘못 수행했을 때, 사고가 일어났을 때 신속하게 보고를 합니다. 그래서 정답은 대상자의 고혈압 진단을 알게 되었을 때인데, 이 진단이라는 것은 새롭게 고혈압이라는 질병이 생겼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은 상태 변화이죠. 정답 오 번이고요. 삼백삼십칠 쪽에 있습니다. 십오 번 고혈압 대상자에게 식사를 제공할 때 적절한 식단은 일. 육개장, 제육볶음, 이. 달걀 노른자, 매실 장아찌, 삼. 보리밥 야채찜, 사. 고구마 튀김, 부대찌개, 오. 새우볶음, 곱창 전골. 이 문제는 눈 감고도 맞추실 수 있죠. 고혈압 대상자에게는 염분 섭취를 제한해야 하는데요. 삼 번 보리밥과 야채찜이 염분 섭취를 줄이게 할 수 있습니다. 정답 삼 번이고요. 오백삼십이 쪽에 있습니다. 십육 번 다음 중 침구류의 선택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일. 이불은 두껍고 무거운 것이 좋다. 이. 이불 커버는 때가 안 보이는 유채색의 면 제품이 좋다. 삼. 요는 가볍고 부드러운 것이 좋다. 사. 시트는 흡습성이 좋은 옅은 색의 면이 좋다. 오. 베개는 습기와 열을 흡수하는 것이 좋다. 침구류를 선택할 때 일. 이불은 두껍고 무거운 것 아니죠. 너무 무거우면 짓눌릴 수 있기 때문에 따뜻하고 또 가벼우면서도 부드러운 것, 또한 보습성이 좋은 것이 좋습니다. 이. 이불 커버는 때가 안 보이는 유채색 아니죠. 때가 잘 보여야지만 자주 세탁을 해드릴 수 있기 때문에 감촉이 좋은 면제품으로 흰색 계열이 좋습니다. 삼. 요는 가볍고 부드러운 것 아닙니다. 이 가볍고 부드러운 것은 이불이고요. 요의 경우는 단단하고 또 탄력성과 지지력이 뛰어나야지만 어르신이 누워 계셔도 짓눌리지 않아서 신체가 굴곡되지 않고요. 또 습기는 배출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 시트는 흡습성이 좋은 옅은 색의 면 정답이죠.
오. 습기와 열을 흡수하지 않아야 하고요. 열에 강하면서 촉감이 좋은 재질이 좋습니다. 그래서 메밀 껍질이나 식물의 종자로 만들어진 베개가 좋다고 합니다. 오백사십팔 쪽에 있습니다. 십칠 번 대상자의 의류 세탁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일. 혈액이 묻은 의복은 뜨거운 물 세탁을 한다. 이. 커피 얼룩은 주방 세제와 식초를 섞어서 칫솔로 문지른 후 세탁한다. 삼. 파운데이션 얼룩은 주방용 세제를 사용하여 세탁한다. 사. 변이 묻은 것은 부분 세탁한다. 오. 속옷은 충분히 헹구어 그늘에 말린다. 일. 혈액은 뜨거운 물 세탁 아니죠? 차가운 물로 세탁을 하고 더운 물로 헹굽니다. 이. 커피 얼룩은 주방세제와 식초를 사용하든가 아니면 탄산수에 십 분 정도 담근 후에 세탁하는 것이 좋습니다. 정답이고요. 삼. 파운데이션 얼룩은 주방용 세제가 아니라 스킨을 화장솜에 적셔 두드려서 세탁을 합니다. 사. 변이 묻은 것은 부분 세탁 아니고 애벌 빨래를 하고 따로 세탁을 해드리고요. 오. 속옷은 충분히 헹궈서 그늘 아니죠. 햇볕에 말려야지만 소독이 됩니다. 정답 이 번이고요. 오백오십 쪽에 있습니다. 십팔 번 병원 동행 서비스를 제공할 때 요양보호사의 올바른 행동은 일. 요양보호사도 대상자와 함께 건강검진을 받는다. 이. 대상자의 진료 시간에 자신의 사적인 업무를 본다. 삼. 약품을 구매하고 나중에 동의를 구한다. 사. 보호자의 자가용을 운전하여 이동한다. 오. 복용 중인 약물 정보를 습득하고 비용을 준비한다. 병원 동행 서비스와 관련해서 최근에 매번 문제가 출제되고 있습니다. 일. 요양보호사도 대상자와 함께 건강검진 안 되죠. 서비스 제공 중 요양보호사 개인의 볼일 절대 안 됩니다. 이. 대상자의 진료 시간에 자신의 사적인 업무 조금 전 설명드렸고요. 삼. 약품을 구매하고 나중에 동의 아니죠. 사전에 동의를 구하고 약품을 구매합니다. 사. 보호자의 자가용을 운전하여 이동 안 되죠. 어르신과 동행할 때는 어르신 옆에 계셔야 되기 때문에 직접 운전하시면 안 됩니다. 오. 복용 중인 약물 정보를 습득하고 비용 준비, 이것이 정답이네요. 오백오십오 쪽에 있습니다. 십구 번 대상자의 안전한 주거 환경을 조성하는 방법은 일. 현관에 조명 설치와 의자를 놓아둔다. 이. 거실 바닥에 자주 왁스를 칠한다. 삼. 창가에 작은 화분들을 놓아둔다. 사. 거실에 놀이기구를 늘어놓는다. 오. 벽에 그림이나 사진을 많이 걸어둔다.
일. 현관에 조명 설치와 의자 놓아두는 것 정답이죠? 의자를 놓아두면 안전하게 신발을 신고 벗을 수 있습니다. 이. 거실 바닥에 자주 왁스, 매우 미끄러워서 낙상 위험이 있으니 절대 하시면 안 되고요. 삼. 창가에 작은 화분 안 되죠. 바람이 불거나 청소 혹은 대상자가 만지다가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위험합니다. 사. 거실에 놀이기구 안 됩니다. 거실은 가능한 물건을 두지 말고 깨끗이 치워드려야 하고요. 오. 벽에 그림이나 사진 많이 걸어두는 것 안 되죠. 사진을 많이 걸어두면 떨어질 수 있는 위험도 있지만 치매 대상자의 경우에는 혼란을 야기할 수 있기 때문에 걸어두지 않습니다. 정답 일 번이고요. 오백오십구 쪽에 있습니다. 이십 번 대상자의 안전한 주거 환경을 조성하는 방법은 일. 다리 간격이 좁은 식탁을 사용한다. 이. 대상자의 방에 비상벨을 달아둔다. 삼. 가구는 모서리에 덧대기를 하지 않는다. 사. 현관 출입구에 문턱을 만든다. 오. 화장실 문은 둥근형 문고리를 설치한다. 역시 안전한 주거 환경과 관련한 문제입니다. 일. 다리 간격이 좁은 식탁 아니죠? 넓은 식탁을 사용해야지만 편하고요. 이. 대상자의 방에 비상벨을 달아둔다. 정답이죠. 삼. 가구는 모서리에 덧대기를 해야죠. 그래야지만 덜 다칩니다. 사. 현관 출입구의 문턱. 가능하면 집안 모든 곳에 문턱을 없애드려야 하고요. 오. 화장실 문은 둥근형 문고리보다 막대형 문고리가 열고 닫기가 편합니다. 정답 이 번 대상자의 방에 비상벨을 달아둔다이고요. 오백오십구 쪽에 그 내용이 있습니다. 이상 시험 출제 빈도가 아주 높은 문제 세 번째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복지 콕콕이었습니다.